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열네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삼이요 숫양 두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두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에게 생수로 또 생수의 은혜로 생수의 권능으로 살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생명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고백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를 통하여 우리를 살게 하시고 우리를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를 허락하심으로 우리를 살게 하시고 또 그 살아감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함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초막절의 은혜, 초막절의 은혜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십팔 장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는 절기에 대한 말씀을 주시면서 그 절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으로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절기를 주시고 절기를 지키게 하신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절기는 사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담는 그릇으로 그 절기를 지키고 그 절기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우리 삶 가운데 다시 경험하며 다시 고백하고 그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이 바로 절기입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나팔절과 대속죄일에 대한 말씀이 있었고, 오늘은 초막절에 대한 말씀으로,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함께 좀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그 초막절에 대한 구약의 시대적인 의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과연 초막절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예수님과 연관하여서 함께 좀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먼저 축복하기는 우리 모두에게 이 초막절의 은혜가 경험되며 고백되어서 그 초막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초막절의 은혜, 먼저 본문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함께 읽을까요? 일곱째 달 열다섯째 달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아멘. 어, 앞서 나누었지만 오늘 말씀은 초막절에 대한 말씀으로, 초막절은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세상으로 상징되는 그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찾아오셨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던, 그래서 마치 사랑하는 남녀가 신혼여행을 가듯이 하나님과 함께 광야에서 장막에서 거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은 장막에서 거하였다라고 해서 초막절의 또 다른 이름은 바로 장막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름이 있는데 바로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풍성하게 수확하고 난 이후에 모든 곡식과 열매를 창고에 거두어서 저장한 이후에 하나님께 감사와 그 풍성한 제사를 드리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로 지내는데, 그래서 초막절이라고 하는 동시에 똑같이 거두어서 보관하여 드린다고 하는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이자 장막절이자 수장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본다면요, 이 두 가지 의미로 우리의 모든 수고가 끝난 날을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에 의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요. 그러니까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은 두 가지 의미로 우리의 모든 수고와 인내가 끝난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선 장막절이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애굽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되는 날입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초막절은 마치 우리에게 있어서 결혼 기념일과 같은 날로 더 이상 노예가 아닌, 아니 노예가 아닌 정도가 아니라 노예였던 나를, 종이었던 나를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로 새롭게 불러주셨던 것. 그래서 내가 노예였던 내가, 종이었던 내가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출발과 새로운 시작, 그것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막절은 얼마나 감, 얼마나 감사한 날이고 얼마나 축복의 날이었겠습니까? 내 위치와 상황만 바뀐 것이 아니라 내 신분이 바뀌게 되고 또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바뀌게 되고, 그래서 더 이상 복종하고 갖다 바쳐야 되는 그런 종의 삶이 아닌 함께 함으로 그분의 것을 누리는 신부의 삶이 시작된 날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막절은 나의 모든 것이 새롭게 변화되어 시작되어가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 이 수장절의 장막절 또한 새로운 시작의 의미입니다. 앞서 나누었지만 수장절은 애써서 농사 지은 곡식들을 창고에 다 들여놓는 날입니다. 우선은 자신의 수고와 노력의 결과를 볼 수 있는 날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기쁘고 감사하기도 하겠지만, 창고에 모든 것을 저장한 때부터는 이들은 마음껏 나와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으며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은 유월절로 시작되는 칠, 칠 대 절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칠 대 절기가 유월절로 시작되어서 가장 마지막에 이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입니다. 왜 이렇게 끝나겠습니까? 이 땅에서의 모든 수고의 끝이 나고 나면 하늘의 위로와 하늘의 회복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이며, 그 초막절을 끝으로 이제 약속의 땅이, 은혜의 땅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마지막 날 초막절을 지키게 하심으로 초막절인 장막절과 초막절인 수장절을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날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하기는 우리에게도 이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을 지남으로 새로운 영적 시작이, 새로운 영적 은혜가 시작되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묵상해 보고 싶은 것은 이 초막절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초막절에 대한 말씀을 확장해서 좀 묵상해 보고 싶은데요. 요한복음 칠 장으로 좀 넘어가서요. 요한복음 칠 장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을 죽이려 함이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아멘.
어, 요한복음 칠 장의 배경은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초막절입니다. 앞서 나누었지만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던 날을 기억하는 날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초막절을 광야에서 살았던 세대에게만 요구한 것이 아니라 방금 읽었던 예수님의 때에도 지키게 하셨습니다. 왜? 무엇 때문일까요? 초막절은 단순히 과거를 기억하는 날이 아니라 지금 바로 우리가 광야 같은 현실에 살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나안 땅에 반드시 들어갔듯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도 들어갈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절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에 그래서 초막절에는 광야로 나아가서 텐트를 치고 일주일을 사는 것뿐만 아니라 두 가지를 더 반드시 해야 되는데요. 한 가지는 실로암 물에서 물을 길러다가 제단에 붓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성소에 큰 촛대에 불을 켜서 빛을 계속해서 밝히도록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서의 장막, 곧 그 텐트 같은 장막을 치고 살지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으로 우리의 생수이시며 우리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짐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구절을 보면요, 요한복음 칠 장 이후에 팔 장은 초막절의 생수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구 장은 초막절에 켜두었던 초를 통해서, 불을 통해서 어떻게 빛의 구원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구성으로 보여주고 있고, 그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팔 장에서는요, 간음한 여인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께로 끌고 오자 이 여인을 돌로 쳐 죽이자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도망갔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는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장면에서는 그 어디에서도 생수에 대한 말씀이 나오지 않지만, 사실 이 말씀을 히브리 사람들의 관점으로 본다면 이전과 다른 생수의 사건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민수기 오 장에서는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간음한 여인을 처리할 때 독특한 방법을 하는데요, 간음한 여인이 있으면 그 거룩한 물에다가 저주가 적힌 두루마리를, 저주가 적힌 두루마리를 빨아서 그 물을 마시게 했었습니다. 이때 여인에게 간음한 죄가 있으면 배가 붓고 다리가 마르게 되어 저주거리가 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제사장은 여인에게 거룩함을 선포하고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물을 마셨을 때 간음한 죄가 있다면 죄로 인하여 배가 불러와서 죽게 되지만, 반면에 죄가 없으면 생명으로 배가 불러와 생명을 낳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요한복음 팔 장의 여인은요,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간음을 했고 끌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여인이요, 그 물을 마시며 배가 불어오고 다리가 말라 죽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간음의 죄로 배가 불러와 다리가 말라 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생수가 되어 너희 죄를 다 씻어줄 뿐만 아니라 내가 내 안에 들어가 너를 살려서 죽음으로 배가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생명으로 배가 불러와 내가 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는 사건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영적 간음의 죄를 지었고 또 짓고 있습니다. 이 여인처럼 육적인 간음의 죄를 짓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 없이 살고 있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따르고 예배하는 영적 간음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룩의 물, 성령의 물, 생수의 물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을 때 우린 배가 불러와 다리가 말라서 우린 결국 죽어버리게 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어떠신지요? 우리 그렇게 되었습니까? 우리 그렇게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가 불러와 죽는 것이 아니라 배가 불러와 생명을 낳게 하시는데, 그것은 생수 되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씻어 주셨기 때문이며, 그래서 우리에게 장막절, 수장절, 초막절은 우리의 죄가 씻겨짐을 의미하는 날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구 장에서는 성소에 빛을 비추는 것과 관련된 사건이 나오는데, 바로 맹인된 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성경에서의 맹인은 단순히 육적으로 볼 수 없다, 그런 의미가 아니지요. 죄로 인하여 우리의 눈이 완전히 가려져 있는, 죄로 인하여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그런 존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캄캄한 어둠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빛이 들어와서 그 어둠을 빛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혹 하나님께서 어둠을 빛으로 바꾸어 주신 어떤 사건이 있지 않으신지요? 그렇죠. 창조 때, 창조 때 하나님께서는 어둠에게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초막절에 어둠 가운데 있었던 맹인의 눈을 고쳐서 빛이 들어가게 하신 것은 단순히 빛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훨씬 넘어서 그 사람에게 새로운 창조가 시작되었음을 말씀해 주는 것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장막절은 우리의 삶을 향한 새로운 창조가, 새로운 출발이 시작되는 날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어둠이 있고 막힘이 있을 때 구할 것은 너무 명확해집니다. 단순히 문제 해결을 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장막절, 초막절, 수장절의 은혜를 구함으로 생수와 빛이 들어와 우리를 살고 일어나게 하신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때문에 도전하고 축복하기는 우리의 삶의 생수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을 지나 우리의 삶의 새로운 영적 출발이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초막절의 은혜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와 빛으로 내 삶을 다시 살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 삶의 빛과 내 삶의 생수를 허락하여 주셔서 다시 시작되며 다시 출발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내가 호흡하며 십자가의 사건을 내가 춤추며 십자가의 호흡으로 내가 호흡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 어둠과 내 죽음이 떠나가고 빛과 생명만 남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삶의 수장절, 장막절, 초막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내 영이 살게 하시고 내 영이 일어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그 생수와 빛으로 하나님 내 삶이 새로워지며 새롭게 출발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호흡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의 영적 수장절, 초막절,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이 지나야 되는 수장절의 은혜를 통해서 새로운 출발과 새로운 영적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오늘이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